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또 생명을 주셔서 월요일 새벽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셔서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유혹과 공격이 있겠지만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함을 고백하며 주님께 집중하도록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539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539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6편 말씀입니다. 시편 6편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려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오늘도 새벽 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편 6편은 전통적으로 서방교회에서는 이 참회시로 이렇게 분류가 되었었는데 이 개인 탄원시로 보기도 합니다. 이 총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각 부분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을 묵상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1절에서 4절은 부름과 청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닥친 이 고난이 자신이 범한 죄에서 비롯된 것을 깨달은 다윗이 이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간구하면서 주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죄입니다. 죄. 2절과 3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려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아멘. 다윗이 지금 매우 고통스러운 상태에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는 매우 수척해졌습니다. 이 뼈가 떨린다 못해 영혼까지 심히 떨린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통은 몸의 질병일 수도 있고 또 전쟁 상황에서 오는 혼란일 수도 있고 적들의 공격과 어떤 핍박일 수도 있고 가난, 내 마음의 병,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도대체 이 고통이 언제까지입니까? 제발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죄는 이처럼 사람을 처참한 상태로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에서 끝이 아닙니다. 죄의 가장 큰 형벌은 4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여호와께 돌아와 달라고 간곡하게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 며칠 이 적응이라는 단어 때문에 이 사람은 정말 무서운 존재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좋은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이 사람은 어떠한 환경에 두어도 잘 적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힘들더라도 적응이 잘 안 되더라도 그 안에서 구르다 보면 또 깨지다 보면 노력하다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새로운 환경 또 변화된 환경에서도 잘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것을 좀 안 좋은 쪽으로 보면 이것이 죄라는 영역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는 점입니다. 처음에만 어렵지 횟수가 늘어날수록 죄의 달인이 되어갑니다. 잘못된 것을 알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나 그것도 잠깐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법적으로 이제 처벌을 받게 된다면 두렵고 피하고 싶고 또 떨리지만 내 인생이 망한 것 같지만 그것도 만약에 반복이 된다면 요령이 생기고 별거 아니게 됩니다. 이러한 인간과 죄가 만난다면 인간은 죄에서 쉽게 헤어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인이기도 하지만 죄를 범하는 것은 이 환경에 적응하는 것과는 달리 굉장히 매혹적이기 때문입니다. 달콤하기도 하고 스릴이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풀리고 또 어떤 방법으로든 다양한 모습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 다윗도 죄를 짓는 동안에는 쾌락을 느끼고 만족함이 있었고 하나님을 놓쳤습니다. 그러나 죄는 지을 때는 달콤하더라도 지은 후에는 이처럼 영혼이 떨릴 정도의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의 속성과 이 결과를 바로 깨달아 알아서 속히 빠져나와야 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차단해야 됩니다. 죄에 대해서 예민해져야 합니다. 죄악의 사슬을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필사적으로 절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향한 이 절규와 고통의 부르짖음이 아닌 감사와 평안의 부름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 5절부터 7절에는 다윗의 참회와 탄식이 담겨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왜 구원해 주어야 하는지와 또 자신의 처지가 어떠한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5절 보시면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아멘. 하나님, 죽은 후에 당신께 감사하고 당신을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저 좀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간곡하게 호소하며 지금 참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6절을 보시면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아멘. 다윗이 탄식하며 회개하고 있는데 매일 밤 눈물이 침상을 띄우고 또 요를 적실 정도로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에는 이처럼 처절할 정도로 슬퍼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습관적으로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는 고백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파하시고 슬퍼하셨을지를 생각하고 내가 자칫 잘못했으면 하나님과 멀어졌을 수 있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인지하면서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 8절부터 10절 보시면 응답의 확신을 근거로 이 자신을 조롱하는 원수들에게 또 세상에 대한 승리를 선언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8절과 9절을 보시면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이전의 어조와는 완전히 대조되는 어조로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담대함과 승리의 확신이 가득 찬 어조입니다.
이 시편에 나오는 탄원시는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탄식이 기도 중에 갑자기 찬양으로 바뀐다는 이 반전입니다. 이러한 반전은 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이 구원에 대한 기억과 회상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지속적으로 기도를 하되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상식적으로 아무리 계산을 해도 해결점을 찾을 수 없는 현실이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굳게 잡고 믿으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사야 42장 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요한복음 14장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주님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진정으로 회개하며 주님을 부르는 자에게 주님이 반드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을 포기하는 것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니 그 약속의 하나님을 굳게 믿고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서 담대히 승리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소망이 보이지 않더라도 10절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주님이 응답하실 때, 주님이 자신의 일을 이루고자 하실 때 갑자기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순식간에 상황은 역전될 것입니다. 내 떨림이, 나의 어떤 고통이 이제는 내 원수의, 내 세상의 떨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용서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은 더 이상 어떠한 세력도 정죄할 수 없고 훼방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제 아무리 원수 마귀라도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다윗은 하나님이 보기에 아주 멋진 자녀였습니다. 성경을 보면 다윗의 죄도 자신의 부하였던 우리아의 이 아내 밧세바를 취한 사건과 하나님이 원하지 않았던 인구조사를 했던 사건, 크게 이 두 가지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보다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이 성경에 넘치고도 넘칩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함께 봉독한 이 본시의 다윗이 보이는 이 고백과 모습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지은 그 모습을 보면서 한심해하고 죄송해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정말 어떠한 마음인지를 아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과 간절함, 이 갈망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주님이 친히 허락하신 생명과 또 오늘이라는 세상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거하기 위한 움직임을 치열하게 이루면서 결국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린교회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에 나태해지고 가벼운 죄는 우습게 여기며 행하지 않았는지를 돌아봅니다. 이제는 죄의 고백도 너무 형식적인 고백이 되지 않았는지를 돌아봅니다. 그러나 죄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가져오는 가장 치명적인 원인이 된다는 것을 다시 묵상하오니 오늘 각자의 삶을 돌아보며 주님께 다윗과도 같은 회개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윗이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놓지 않았던 그 믿음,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그 믿음을 우리가 배우고 느끼며 우리 또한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게 힘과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갑자기 대반전을 경험하며 그 자리에서 주님께 찬양과 경배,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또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또 오늘 하루를 주셔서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죄를 짓기 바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죄 짓는 게 쉬워진 세상입니다. 그러한 환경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또 남을 비난하고 또 남을 정죄하고 또 두려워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우습게 여기게 되는 그런 죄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냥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죄의 고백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정말 죄를 회복하고 죄에서 회개하기 위해서, 죄에서 정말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 정말 처절하게 부르짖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자는 결국 승리의 선포를 드리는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묵상합니다. 나의 상황이 어떻든 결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게 하시고 약속을 굳게 믿고 그 말씀 가운데서 기도함으로 승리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그러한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